자, 저를 찾아주신 이유가 뭐라고 하셨죠?
가족 사진 찍고 싶어서 그냥.
아빠가 위암이라니까 이제 가족 사진도 막 찾아보고 막 그랬는데 없는 거예요, 이제.
가족 사진 찍을 때 또 메이크업 필요하잖아요. 저의 도움을 팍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 못해요? 자, 이제 메이크업을 시작해 볼 건데요. 보니까 여드름 자국이 좀 있네요. 여기 이런데. 오늘 또 사진 촬영할 때 여드름 좀 잠재우면 좋으니까 이온칼슘 성분 들어간 팩을 해서 좀 여드름도 잠재우고 촉촉하면서도 좀 환하게? <laughs> 네, 그러니까 조명이 잘 받는 피부로 한번 만들어 보기 위해서 팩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이마를 먼저 붙여주고 이렇게, 그다음에 눈으로 내려와서 콧대를 붙여주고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이렇게. 이게 진짜 중요한 과정이거든요. 팩 붙일 때. <laughs> 공기 닿는 데는 하나도 효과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꼼꼼하게. 자. <laughs> 웃으면 안 된다고. 다 떨어진다고. 안 돼, 웃지 마. <laughs> 가만히. 아무래도 가족 사진 찍는 날 제가 메이크업 해드리는 거니까 너무 과하진 않지만 그렇다고 사진 찍었을 때 얼굴에 이목구비가 날아가지 않을 정도? 이렇게 사랑스러운 20살의 느낌으로 제가 오늘 꾸며드릴게요. <laughs> 지금은 얼굴이 이렇게 돼 있지만 피부를 좀 정돈시켜준 뒤잖아요. 그래서 쿠션으로 피부를 화사하게 연출을 해줄 건데 오늘 제가 쓰는 제품이 이게 건드리지만 않으면 24시간 동안 좀 지속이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사진도 오랫동안 찍고 좀 터치업도 못 하잖아요, 중간중간. 그래서 좀 오래가는 제품을 제가 선택을 했거든요. 그래서 베이지를 사용해서 자, 일단은 쿠션을 발라놨고, 근데 제가 지금 쿠션 바르다 보니까 눈이 오늘 회색 렌즈를 꼈네요. 세련돼 보이긴 하지만 오늘 느낌과는 거리가 좀 있어요. 이 눈동자 색깔이 좀 차가워 보여요.
음,
그래서 제가 혹시 몰라서 렌즈를 가져왔거든요. 약간 보면 좀 테두리에 좀 환한 브라운이 있어서 눈매가 좀 부드러워 보이게 해주는 느낌이에요.
음,
그래서 이거 한번 껴보고
음.
이게 확실히 되게 부드러워 보여요.
자, 이제 그 다음에는 크림 타입의 컨실러를 써볼 건데 제형이 약간 버터 녹은 것 같은? 네, 그런 제형이라서 커버가 좀 잘 돼요. 그리고 바를 때 같이 브러쉬가 있어요. 이걸로 이 넓은 면을 사용해서 이렇게 누르듯이 커버를 해주면 제형도 그렇고 브러쉬 궁합도 좋아서 밀착도 잘 되고 들뜸 없이 좀 커버가 잘 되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분감을 잡아줄 거예요. 오늘 브러쉬는 시코르에서 나온 이 브러쉬를 쓸 건데 제가 평소에 이 브러쉬를 파우더랑 블러셔를 같이 써요. 데일리 메이크업 할 때. 왜냐면 크기가 되게 적당해요. 그래서 오늘은 파우더 이걸로 바르고 이제 블러셔 할 때에도 비슷한 크기의 이 브러쉬를 사용할게요. 파우더를 발라줄 때에는 이렇게 가볍게 눌러주듯이 이렇게 쓸지 말고 꾹 눌러줘서 펴주는 느낌으로. 그 다음에는 좀 얼굴에 음영을 줄 거예요. 오늘 아무래도 사진 찍다 보니까 좀 이렇게 우리가 육안으로 보는 것보다 화장이 옅게 나오니까 조금 진하게 갈 거예요. 눈두덩부터 아이홀에 음영을 먼저 넣어주고 음영은 다 줬고 섀도우로 이제 눈에 컬러를 입혀줄 건데 오늘 쓸 제품은 이렇게 네 가지 컬러가 같이 있는 이런 제품이에요. 브러쉬는 먼저 약간 좀 넓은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베이스 컬러를 우선 얘로 한번 잡고 전체적으로 위아래 발라줄게요. 이게 입자가 고와서 색깔이 꾹 눌렀을 때 잘 밀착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경계를 풀어주는 거죠. 잘 어울린다. 오, 잘 어울린다 이거.
다행이네.
보여줄 수 없지만 어디 보려고요, 네. 보여줄 수 없지만 어디 보려고요, 네.
아, 색깔 보려고.
이 색깔, 이 색깔?
<laughs> 안 보여요.
얼마나 민감한데요, 지금?
안 보여요.
얼마나 민감한데요, 지금?
안 보여요.
지금 민감하단 말이야. 지금 안 돼, 못 보여주니까 안 돼요. 이제 미리 커팅해놓은 인조 속눈썹을 붙여줄게요. 근데 이거 되게 잘 어울리네요. 화려한 느낌이 잘 어울리는구나. 느낌이 완전 <laughs> 되게 잘 어울려요.
많이 화려해요. 저 보고 싶어. 잠깐만.
그냥 되게 예쁜 인형 같아요, 눈이.
아, 거울 좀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아니, 나는 보여주지 않아.
아.
절대 보여주지 않을 거야. 그 다음에는 블러쉬를 한번 발라볼 건데요. 제가 오늘 여러 가지 컬러가 있는 제품을 같이 써보려고 가져왔거든요. 사랑스러운 느낌을 오늘 강조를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핑크색을 한번 써보려고 하거든요. 파우더 브러쉬로 썼던 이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발라볼게요.
되게 발랄해 보이면서 예뻐요. 보면은 가루가 하나도 안 날리죠? 제가 이거 출장하면서 막 이게 캐리어가 이렇게 부딪힐 때가 많은데 갖고 다니기 너무 좋더라고요. 뭐 가루도 안 날리고 잘 깨지지도 않고 컬러도 여러 가지 있고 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볼 수 없지롱. <laughs> 안 보여줄 거지롱. 너무 이쁘다. 자, 이제 입술을 바를 차례인데 제가 선택한 제품은 약간 이렇게 틴트 기능이 있지만 발랐을 때 글로스처럼 좀 유리알 광택을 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사용을 해서 과즙미 팡팡 발라줄게요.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거울을 못 보겠지만 빨리 보고 싶죠?
네.
<laughs> 진짜 아까 전에 계속 놀려가지고 내가. <laughs> 자, 그럼 <laughs> 봐도 돼요. 지금 빨리 봐봐요.
제발. 제발 돼?
자.
그, 볼게. 대박.
<laughs> 이거 약간 리얼 반응. 대박 이거 나왔는데요?
아, 오! 오, 잠깐만.
공룡 소리 나는데? 오.
오, 눈이 이만해졌어요. 그 뒤로?
아, 네. 와, 진짜 이쁘다. 아니, 이게 진짜 또 이렇게 아웃핏이랑 메이크업이랑 헤어랑 딱 맞추니까 아, 느낌이 진짜 다르다. 자, 이제 스튜디오로 슬슬 고고싱 합시다. 조심조심. 응. 그리고 담요도 풀어줘. 그리고 벨트 매세요. 아, 어떡하지? 우리가 늦었으면? 그 아버님이 암이 이게
계속 이게 주기적으로 검사 받고, 그리고 약을 이제 먹어야 할 상황이 오면 약도 계속 먹어야 되고 하는 거죠.
검사 계속 받고 힘들었겠다.
근데 되게 빨리 나았어.
그래도 치료가 금방 된 편이에요?
빨리 금방 된 편이라서 다행이죠.
<gasps> 어우.
엄마랑 아빠랑 이제 각자 일을 하니까 학교를 가면서 동생 유치원 데려다 주고, 응, 일찍 일어나면 가능해요.
네. <gasps> 그 가능해요?
동생 데려다 주고, 또 막 이제 저녁에는 밥 먹어야 되니까.
밥 어떡해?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밥을 할 줄 알았어요.
아, 그게 좀 가슴이 아프다.
거의 같은 집이지만 따로 사는 <laughs> 그런 거였는데 되게 난 아빠가 없어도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아빠가 위암이라니까 이제 충격을 받은 거지. 이제 어렸으니까 가족 사진도 막 찾아보고 막 그랬는데 없는 거예요. 이제 가족 추억할 사진도 없고 친구 집에 놀러 가면 이제 거실에 딱 붙어 있잖아요. 뭐냐 그 소파 위에 같은데 걸려 있잖아요. 큰 거. 근데 저희 집엔 아직 그런 게 없어서
약간 가족끼리 으쌰으쌰해서 같이 도모해서 뭘 하잖아요? 그럼 그게 약간 터닝 포인트가 되는 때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오늘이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어. 진짜로. 지금 도착한 것 같은데? 슬슬 내릴까요? 여기거든요?
응. 우와.
여기로. 오, 갔는데. 아, 다 준비돼 있구나. 들어와서 먼저 이거 신발 갈아 신어요, 편하게. 아, 가족분들 아직 안 왔어요? 아직 안 오신 것 같더라고요. 전화 한 번만 해주세요. 그냥 회색 배경에서 찍어도 멋있겠다. 근데 스튜디오 진짜 넓다.
응?
안 받으세요? 뭐지?
네. 왜 안 받지?
바쁘신가? 일단 문자 남겨볼까요? 어떻게?
걸고 있는데.
안 받아요?
네. 다 안 받는데.
어떡해? 안 받아요, 연락?
네.
어떡하지?
뭐지?
네. 근데 아까 전에, 응, 알았어 하고 끊지 않았어요?
맞아요.
1시까지 하고 와.
아, 어떡하지?
네.
만약에 안 오시면 어떡해요? 오늘 촬영 못해요? 어떡해? 그럼 어떡해?
감독님 잠깐만 쉬고 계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예, 저 연락 될 때까지 좀만 쉬고 갈게요. 아, 어떡해.
어떡하지?
안 받아. 안 받아요. 아무도 안 받아요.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어떡해요. 저희 만약에 안 되면.
네.
응.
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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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야. 좀 놀랐지? 아빠도 조금 놀랐다.
아, 화면 봐야죠. 아빠, 아빠. 아, 울지 마요. 안 돼. 울면 안
아빠 건강 때문에 많이 걱정하는 거 아는데 많이 좋아진 것 같아. 병원에서도 그랬고 너무 걱정하지 말고.
돼요. 어떡해. 이게 뭐예요?
주희야, 엄마야. 주희가 엄마 딸로 태어나서 고생도 많이 하고 동생도 키워주고 그래서 항상 고맙고 아무튼 미안하고 고맙고 사랑해.
주희야, 사랑해. 주희야.
이게 뭐야?
자, 지금까지 영몰카 성공했습니다. 예!
아, 속았어.
또 속았어. 오늘 두 번 속았어요. 네, 재밌잖아요. 살면서 이런 쇼킹한 일이 한 번쯤 있어야지. 그러면은 들어올 때 막 이제 이러면서 들어오겠. 그래서 근데 어디 계셨지? 아, 안 오셨어요? 하면서 여기서 서야 돼. 이렇게 좀 계속 이게 찍는 척 하지 마세요. 약간 좀 뭐야? 이러면서 이렇게 벗고 이렇게 이렇게. 아시겠죠? 어려운 거 없습니다. 또 속아봐라. <laughs> 아, 그지? 우리 진짜 못된 아이구나. <laughs> 주희 씨, 잠시만요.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아까 전부터 계속 저기서 내가 티를 냈는데. 모아질 카메라에 다 보이는 날, 그런 날에는 좀 밀착이 잘 되는 제품을 써주는 게 좋아요.
엄마랑 아빠랑 이제 각자 일을 하니까 만날 시간이 없어요.
네.
저랑 동생 걸고 있는데.
안 받아요? 약간 허기진 것도 좀 달래시고 얘기도 하라고 다가 좀 준비했어요. 그냥 담소 나누고 계시면 전 또 준비하고 다시 올게요.
네.
예.
네. <laughs>
응.
먹읍시다.
아들도
배고프다, 나.
응?
계속 찍었어, 계속.
저는 조금만 볼까요?
네.
그렇게 서럽게 울 줄은 내가 진짜 몰랐네. 성공적이다. 갈까요, 그러면? 슬슬? 어디서 찍을지 자리를 보고. 자, 오늘 저희 사진 찍어주실 포토그래퍼님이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디렉팅을 맡을 겁니다.
<laughs> 네.
네, 허리 펴셔야 돼요.
네. 자, 하나, 둘. 자, 그대로 계시고. 우리 아버님 많이 긴장하셨네요. 약간 스마일 살짝 해주세요. 네.
동생이 누나한테 어깨 동무에 한쪽으로. 이게 낫다. 응. 좋아요, 좋아요.
아버님 주머니 멋있게 계시고.
뽀뽀! 뽀뽀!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일꾼. 네. 이거 너무 좋아. 이거 지금 이거야, 이거. 이거 완전 잘 나왔어.
뭐야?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저게 뭐야?
네, 이렇게 집에서 쓰시라고 제가 몇 가지 제품들을 한번 챙겨봤어요.
대박.
공용으로 가족분들 다 같이 쓰실 수 있는 걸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그리고 이거는 별거 아닌데 제가 그냥 아끼는 사람 주려고 만든 양초예요. 감동이에요?
요거는 제가 준비한 건데 이거는 헤어 제품이에요. 이거 화장품 아니고 링거팩이라고.
따단.
아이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마지막 저의 선물. <laughs>
어우.
네, 가족분들도 오늘 진짜 기억에 남는 맛있는 저녁 식사 가지시라고 네, 호텔 식사권도 같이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예.
아닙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저 오늘 진짜 힐링했어요.
예.
너무 행복한 가족 모습 보니까 제가 다 힐링돼가지고.
예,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만족 1000%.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laughs> 신세계를 본 것 같아서 너무 즐거웠고요.
정말 다시 태어난 기분 같고 너무 좋아요. 행복해요. 주희한테도 감사하고.
깊게 행복하게 남을 추억 쌓게 돼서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laughs>
잘 들을게.
어서 오세요.
예쁜 거요? 아, 네. 알겠습니다.